여기서 버틸게. 건널 수 있겠어?
할 수 있어요!
해봅시다. 점프! 어? <laughs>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리엘입니다. 어, 오늘 할 게임은 라이즈 오브 툼레이더 이고요. 이건 역시 제가 선물을 받고 사양이 안 돼서 못했었던 게임인데 어, 드디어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전에 했을 때 딱 사십구 퍼센트 여기까지 어떻게 비벼봤는데 그 이후로 안 돼서 어, 이제는 할 수 있어요. 갑시다. 자, 난이도는 모험가로 하도록 할게요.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미지의 세계를 찾아 나서는 사람들. 그 원동력은 무엇일까? 어릴 땐 세상 모든 게 궁금하지만 나이를 먹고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다 보면 호기심은 사라져간다. 하지만 누군가는 진실을 찾는 탐험을 멈추지 않는다. 그런 개척 정신이 바로 인류의 미래를 이끌어온 것이다.
아무도 안 간대.
<laughs>
지금 저 산을 넘겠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야.
아무도 안 간대.
사라진 도시는 저기 있어요.
저길 오르는 건 미친 짓이야.
그래도 갈 거예요.
알아.
조나는 여기 있어요.
자, 이거 인게임 영상은 삼십 프레임이네요.
누구 맘대로.
자, 저는 이제 라라입니다. 자, 인게임 들어오니까 육십 프레임 정확히 나오네요.
조금만 더. 이 경치 좀 봐, 라라.
와, 경치 좋다.
손잡아.
고마워요.
와,
저길 봐요.
오, 굉장해. 하지만 봉우리에서 눈이 떨어지는 건 안 좋은데.
이게 이렇게 화질이 좋은 게임이었나?
산길을 따라서 올라가 봐요. 정상에 가면 협곡 너머가 잘 보이겠죠.
좋아. 숨 좀 돌리자. 바람이 장난 아닌데.
그래도 계속 가야 돼요.
야, 이게 이렇게 화질이 좋은 게임이었어?
라라, 혹시 아무것도 못 찾아도 아버지에게 넌 자랑스러운 딸일 거야.
알아요. 하지만 느낌이 좋아요. 이런 젠장!
뭔 소리야?
괜찮아?
살짝 헛디뎠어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안 괜찮습니다.
하, 하마터면.
야, 진짜 운동신경 좋아.
괜찮은 거야?
조나! 여기에요!
내가 내려가서 도와줄게.
아니야, 내가 갈게요.
아니요! 너무 위험해요!
잉차! 자, 올라갈 수 있는 벽.
내가 올라갈게요!
아, 여러분 소리를 조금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 소리를 미리 줄여놨는데 생각보다 크네요. 조금만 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믿겠어?
그냥 있어요!
잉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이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아, 이쪽인가? 으차! 하나, 둘, 잉, 차, 잉, 차.
건너뛸게요.
어, 그래. 내 손 잡아.
받아주세요. 갈게요. 잉차.
으아, 잡았다. 예.
야, 만약에 이거 못 잡았으면은
세상에 라라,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
죽은 거 아닌가요?
다친 데 어디 없어?
네! 가요.
아마 추웠는데,
여길 지나가야겠는데.
추웠는데 이제는 좀 따뜻할 거예요. 왜냐? 여, 저게 여러분들 게임이지 만약 실제로 했으면은 순간적으로 몸에 아드레날린 분비가 장난이 아니었을 거야.
괜찮은데? 날씨가 나빠지면 여기에 숨자. 정말 사라진 도시를 찾을 수 있을까?
그쵸?
어쨌든 어떤 가이드가 여기 산에서 유적을 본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
실제로 저렇게 잡으면 떨어지겠죠?
하긴 사라진 도시를 숨기려고 마음먹었다면 나라도 이런 외딴 곳에 숨겼겠지.
이야,
트리니티가 먼저 찾으면 안 되는데.
폭풍이 이제 올 거야.
이야, 여러분들 여기 보십시오.
길어야 한두 시간 정도?
어,
충분해요. 정상에 거의 다 왔으니까.
이런 걸 컴퓨터 배경화면으로 해야 되는데. 아, 물론 여름에. 지금이 겨울이죠. 추워 죽겠어.
이제 어떡하지?
다 온 거예요, 조나.
어, 잘생겼어.
확실해요. 여기만 지나면 될 거예요.
알았어. 올라가 보자고.
가자. <laughs> 남자 겁먹었죠? 저 표정은 어, 그냥 우리 돌아가면 안 될까?
튼튼한 것 같긴 한데.
알았어요.
라는 그런 표정 같아요. 갑시다.
여기부터는 기어 올라가야겠어요.
자, 점프!
조심해. 얼음이 떨어질지도 몰라.
점프하자.
자,
<laughs> 진짜 이 사람은 무슨 죄야. 어. 라라가 가고 싶다니까 가는 거잖아.
아, 얼음이 다 떨어지는데.
천천히 조심해요. 나랑 같이 가요.
진짜 이게 얼마만에, wow my god.
아, 젠장!
아찔해.
이게 얼마만에 한국어 더빙 게임입니까? 점프! 자, 여기 돌출된 부분을 향해서 가면 됩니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위, 위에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꼭 무너지게 생겼는데?
어머니, 안 돼, 안 돼. 조나, 버텨요!
젠장. 여기서 버틸게. 건널 수 있겠어?
할 수 있어요!
해봅시다. 점프! 어? <laughs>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환장하게 돼. 난 도저히 못 뛰겠어.
거기 있어요! 위에서 줄을 걸어줄게요!
알았어. 그럼 기다릴게.
여기서 낙사한 사람 얼마나 될까? 어.
힘내, 라라. 조금만 더.
갑시다. 화질 좋고. 자, 그래서 여기로, 여기서 어디로 갑니까? 오! 위로! 맞아요. 저만 낙사한 거 아닙니다. 와, 찾았네요.
조나, 해냈어요! 유적이 보여요. 어, 이런.
라라!
어, 어, 어,
어우, 아프겠다.
아, 잡았어. 잡았다고! 라라! 괜찮아!
네.
네! 내가 끌어올려줄게! 아!
아니야, 그냥 줄을 끊고 남자라도 살립시다. 어? 현실적으로 생각하자고.
빨리! 저쪽으로 흔들어줘요!
야, 이거 진짜 남자는 무슨 죄야? 호우! 남자는 진짜 무슨 죄일까? 짧아.
안 돼! 안 돼!
진짜 뭐 한 번에 되는 일이 없어.
안 되겠어! 완전히 미끄러져!
할 수 있어요. 아저씨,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마지막. 가자! 차! 이제 올라가면 됩니다. 아니, 근데 뭐 자꾸 다이너마이트 터지는 소리가 들려.
맙소사! 빨리 서둘러!
돌아가요, 조나! 어서 피해요!
달려라. 으짜! 이게 버튼 액션이 있네요. 괜찮아요. 어차피 주인공 버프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주인공은 죽지 않아요. 아마 남자 버린 것 같네요. 야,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게 말이 돼? <laughs> 어, 잠깐만. 어, 순간 멍 때리고 있었어요. 아, 이거 뭡니까 이거? 길이 이상해요. 헤이짜! 차! 역시 주인공 버프가! 주인공 버프 따위는 없었습니다. 살았나? 죽었나? 어. 솔직히 진짜 까놓고 말해서 지금까지 안 죽은 게 이상하죠? 이게 바로 뭐다? 주인공이다. <laughs> 어. 자, 이 주 전. 이 주 전에 라라네요. 아, 주인공의 이름은 라라 크로프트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잔인한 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너무 짧다는 거다.
로드 크로프트. 라라 크로프트의 아버지인가 보네요.
우리는 늙고 병들고 죽는다. 그 뒤에 무엇을 남기는가? 뼈, 먼지, 영혼이란 무엇인가? 우리의 육체가 사라져도 지속될까?
아버지가 약간 이상하네.
난 그렇다고 믿는다. 수많은 설화의 중심에는 진실이 숨어있지. 과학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심오한 진실. 바로 영생의 비밀을 풀 열쇠다.
어,
그 비밀을 풀 열쇠를 찾은 것 같다. 하지만 그걸 찾는 사람들이 또 있었다.
역시
그들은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한다. 그 이름은 바로
경쟁자가 있죠.
트리니티. 오래된 종교 집단이며 인류의 미래를 쥐고 흔들려는 과격한 놈들이다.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 가족을 생각해서라도 라라나 아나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내 자신을 용서하지 못할 거다.
어, 여기는 그래서 지금 이 아버지의 집인 것 같네요. 그럼 이 집안에 있던 사람은 누구야? 라라 크로프트는 그러면 집 밖에서 들어왔어. 그럼 집 안에 있던 그 시점의 주인공은 누구죠? 도둑이 있나? 지금? 아, 돌아가고 있다는 거를 알았죠.
야! 나야! 아나! 어, 맙소사. 아, 죄송해요.
엄만가?
여긴 웬일이세요? 한심한 기자들이 또 널 괴롭히더구나. 네가 걱정돼서 왔어. 거짓말쟁이들. 따라온 사람 없죠?
따라오다니? 누가 말이야? 대체 왜 그러니?
그 무덤을 찾은 것 같아요.
아니, 너 이걸 다...
선지자에 대한 얘기는 진짜였어요. 아빠가 맞았어요.
라라, 네 아빠는 이상했어.
아니요. 불멸의 영혼을 증명하는 위대한 발견을 해내기 직전이었던 거예요.
나도 결혼까지 생각할 만큼 네 아빠를 사랑했지만
어? 엄마, 엄마인가?
리차드는 정상이 아니었어. 너까지 그렇게 되는 건 보고 싶지 않구나. 아빠가 맞았다니까요? 그 무덤은 진짜로 있어요. 시리아로 가야겠어요. 시리아?
시리아?
라라, 진정해. 이건 미친 짓이야.
근데 이 엄마 눈에 황달이 엄청 끼어있네.
그냥 집으로 가서 평범하게 살아. 평범하게 살기엔 늦었어요. 그런 집착이 네 아빠를 망친 거야. 그때는 몰랐지만 이젠 알겠어요. 아빠가 왜 그랬는지. 세상엔 아직 우리가 모르는 일도 있어요. 그냥 동화 속 얘기야. 말도 안 돼. 현실은 다르다고.
아니야.
너까지 대체 왜 이러니?
이건 게임이야.
아니요, 이걸로 확실해졌어요. 선지자의 무덤을 꼭 찾아낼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주 전에 시작해서 지금의 설산까지 도착했다. 이거네요. 음.
저기 잘 모를까봐 알려주는 건데 이 앞은 전쟁터라고.
다 왔어요. 골짜기 근처에 오아시스가 있어요.
헛수고하는 거야. 가봤자 아무것도 없다니까.
아니요, 있습니다.
그냥 계속 가요.
돈만 준다면야.
뭔가 이상해.
저건 그냥 순찰하는 거야.
아닌데? 총 쏘러 오는 건데?
누구한테 말한 거예요?
돈을 더 주더라고.
뭐?
아니 뭐냐 이건. 씨, 쏜다는 얘기는 없었는데.
일단 도망가요!
이런 젠장!
도망가, 빨리.
맙소사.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 이 친구는 왜 안 죽는 거죠? <laughs> 뭔가 좀 이상한데? 어. 으아. 진짜 벌써 전치 십이 주예요. 다 부셔져야 정상이야, 사람이라면. 어?
포기하면 안 돼. 여기 있을 거야.
다쳤는데? 아우, 어지러워.
혹시 몰라. 사실 라라 크로프트는 외계인이었을 수도 있어요. 야, 이걸 타고 올라가야 돼 이제?
아빠 연구 기록 중에 여기 관련된 게 있었어.
선지자의 무덤은 사라진 도시 중 하나의 계곡에 숨겨져 있다고 전해진다. 전설에 따르면 선지자는 오아시스에 잠들어 있다고 한다.
야, 이거 설마. 역시 주인공 지나가니까 부셔지죠? 일로 가는 건가? 아닌데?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네요? 어, 아닌데? 뭐지? 아, 일로 점프하는구나. 네, 조작하고 있는 겁니다.
뭔가 있어. 진짜 찾은 건가?
자, 이상한 유적 같은 데로 들어왔어요. 어우, 어두워. 어, 무슨 글이 써있네요.
이럴 수가. 일종의 표식이야. 전체를 해석할 수는 없지만 이 단어는
이 단어는
선지자. 그래, 여기야. 아빠가 맞았어.
참 뭔가 전개되는 게 참 재밌네요. 어. 자, 이 벽화가 있는 방을 조사하라. 생존 본능을 발동하시오. 어, 일단 이거 먼저 조사해볼게요.
그렇구나. 선지자가 치유의 기적을 행하고 있어. 아빠 기록에 나온 대로야.
Yes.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 있었죠.
트리니티. 교단에 억울하게 살해당한 콘스탄티노플의 선지자가 행한 기적을 보아라.
네, 약간 위쳐 센스랑 비슷한 것 같아요. 저쪽에도 있네요. 이쪽에도 있고. 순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가 이방인의 군대와 대화하고 있어. 무기를 내려놓으라고 설득했구나.
음. 자, 여기에도 하나 있죠?
선지자가 사람들을 오아시스로 이끌었어.
야, 이걸로 이제 그리스어를 해독할 수 있으면, 야, 이건 진짜 부럽다. 나도 이렇게 좀 하자.
아무데도 없잖아. 사람들 다 죽었다니까.
그래, 가자. 콘스탄틴 대장이 해지기 전에 무덤까지 길을 뚫으랬어.
저 위에 있거든요? 어, 근데 눈뽕이 너무 심해요.
무덤을 찾고 있어.
내가 먼저 찾아야 돼.
이거 왜 안 됩니까?
내 그리스어 실력이 좀 녹슬긴 해도 근처에 숨겨진 뭔가를 가리키는 게 분명해.
자, 탭을 눌러 지도를 펴라.
위치를 표시해두자.
플레이어 금빛 기둥, 라라크로프트. 뭐 이쪽에 뭐가 있다네요. 뭐 여기 뭐가 반짝반짝거리는데? 어, 라라크로프트 씻겨주고 싶다. 자, 여기 누가 봐도 이거 부시라고 생겼으니까 부시겠습니다.
비밀 입구야.
부셔. 부셔. 아니, 이거 말이 돼? 벽이 두부야. 어, 벽이 그냥 두부입니다, 이거. <laughs> 벽이 두부요. 그냥 송송송 썰려.
놀라워. 아빠가 이걸 봤어야 했는데.
이야. 오! 잠깐, 오, 나, 나, 낙, 낙사하는 줄 알았어. <laughs> 자, 여기 돌출된 거. 이쪽만 잘 써서 올라가면 죽습니다. 아니, 난 분명히 위로 점프했다고.
아, 이런. 벌써 왔잖아. 안으로 들어가자.
적어도 한 백 번은 죽여야죠. 어, 점프. 자, 얼른 한 번 더 점프. 자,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제일 쉬운 난이도입니다. 아직 놀라시긴 일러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일단은
트리니티 교단은 선지자와 그의 추종자들을 끈질기게 쫓았으며 마침내 숨겨진 오아시스에서 서로 충돌했다.
이쪽이죠. 자, 일단 유적에 들어왔습니다. 으, 으, 싫어요. 거미 나올 것 같아.
젠장, 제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오, 씨, 깜짝이야.
아, 죄송합니다. 소리 질러서. 아니, 거미가 아니라 전갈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그쵸, 사막은 전갈이죠. 야, 여기
여기서 전투가 있었구나. 무장한 병사들과 순례자들이 싸웠어.
자, 여기가 지금 그러면은 이게 선지자의 추종자들?
트리니티 교단.
아니면 트리니트? 트리니티? 그 사람들인가 보네요. 어허, 이건 뭐지?
아들아, 트리니티 교단이 받은 소식에
네, 여러분들 다 보셨죠? 어, 역시 여러분들의 능력은 대단해. 음, 저도 아직 다 못 읽었는데 여러분들이 다 읽으셔서 어! 어, 놀래라.
아슬아슬했어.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불안하냐?
폭약으로 길을 뚫고 있어.
어우, 드럼물. 이거는 총알이 무한인가봐요. 이거는 누가 봐도 퍼즐이 이 물을
잘 빼야 할 텐데.
수위를 높여서 나가라는 거죠. 왜 안 올라가지죠? 아, 그냥 올라가지네요. 어우야, 엉덩이 다 까졌다 벌써. 뭐야? 쉬프트를 누르고 있으면 더 빨리 헤엄칩니다. 근데 여러분들 따지면 이 물 지금 시쳇물 아니에요? 썩은 거잖아.
놀라워.
그래도 흐르는 물이라 이건가? 막 냄새는 안 나는 것 같네요.
위로 갈 방법을 찾자.
자, 그래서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수위를 올릴 수만 있다면.
아, 수위를 올려라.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하나 올렸고 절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저기로 점프하는 건가? 어허! 생각보다 퍼즐이 쉽네요. 나 올려보내줘. 으, 사람 머리가 떨어져. 점프! 자, 그럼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자, 일단 여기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이런, 놈들이 들어오겠어.
위에 사람이 있네요. 자, 일단은 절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돌아서 가면 되겠죠? 어이! 자, 여기도 똑같은 게 하나 있네요. 이건 또 뭐야? 어우야. 바닥을 잘 보고 가야겠어, 이 게임은. 음, 이게 뭐지?